영남불교문화연구원의 김재원입니다. 이 추석을 앞둔 주말 오후 벌초도 해야 되고 또 제수장만도 해야 되고 거기다가 또 내일 온다는 이 태풍 준비도 대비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바쁜 때도 시간을 내주셔서 자리해 주신 데 대해서 반갑고 고맙고 기쁩니다. 우리가 보통 이 한국의 전통 문화라고 하면은 언뜻 이 유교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 유교가 한국의 전통 문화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은 17, 8세기 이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고 나서 비로소 유교라는 것이 한국의 전통 문화로 자리 잡게 됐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그 이전에 한국의 전통 문화는 무엇이었던가? 그걸 살펴본다면은 아주 그 옛날에는 그러니까 한국의 고유신앙, 그러니까 그 무교를 주축으로 하는 그런 그 신앙이 주축을 이뤘죠. 그러다가 이 한민족의 이 고유 사상이 불교가 들어오면서 불교와 섭합을 합니다. 섭합하면서 한국만이 가지는 독특한 불교 문화를 형성하게 되죠. 이렇게 태어난 불교는 이 본질적으로는 종교 신앙을 중요시해 왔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정치적, 사회적인 측면에서 볼 적에는 굉장한 그 역할을 담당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이 침입해 왔을 적에는 이 스님들이 스슴없이 병장기를 들고 전쟁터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그 정치적인 변란이 있었을 적에는 불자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적극적인 대응을 해왔습니다. 이런 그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지난번에 이 정부에서 발표한 종교 편향 때는 거국적으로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이런 그 와중에서도 우리 이 불교는 질 높은 고급 문화를 창조해서 보급 전파하는 데 힘을 썼습니다. 이 관혼상제는 물론이고 또 일반 생활에, 일반 그 일상생활의 예절까지 전부 다 이 불교식으로 행했던 것입니다.
이런 그 불교가 어떻게 되나 하니까 불교가 이렇게 해왔던 이런 불교는 이 경제적인 면에서도 엄청난 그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 민중들이 불교와 일치되어서 뭐가 하면은 민중들의 생활을 보다 더 차원 높고 또 안정되게 하는데 이 불교가 크게 기여했었습니다. 이러한 그 불교가 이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핍박을 받기 시작하면서 이 불교 전체적으로 성행했던 이 성시가 하나 둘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자취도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팔공산 구인사와 그다음에 그 화순의 운주사와 부안의 그 청림사 이 정도 몇 곳에만 그 흔적만 남기고 있습니다. 이런 그 안타까운 현실에서 암울한 이런 현실에서 다시 이 성시를 재조명해보고 이것을 되살려야 되겠다는 그러한 취지에서 오늘 이 세미나가 열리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우리는 굉장히 이 옛날에 그 성시가 구가했던 만남과 그다음에 나눔과 이 소통의 문화가 절실히 요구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그 시대적 상황이 다시 이 성시를 부활해야 되겠다는 이런 그 강한 갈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2008년도에 이 성시를 열 것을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때는 단지 이것이 대구 지방의 행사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나아가서는 세계적인 문화 행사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의욕에서 이것을 제안을 했었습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했지만은 저는 된다고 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브라질의 그 레오 축제가 원래는 조그만한 동네의 한 동네의 축제였습니다. 이것이 전 세계화 되었듯이 이 성시도 잘 가꾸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하면은 분명히 세계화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쁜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이 성시에 대해서 뜨거운 애정과 깊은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 말씀 드리면서 환영사 이렇게 합니다. 감사합니다.